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예술종합학교 미술원 조형예술과에 재학 중인 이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예술종합학교 디자인과에 재학 중인 박한나이고요. 맛있는 것을 먹거나 글을 쓸 때 작업에 대한 영감이 많이 생각나는 그런 학생입니다.
네, 조형예술과는 순수미술, 현대미술에 대해 연구하는 과라고 생각을 해요. 조소과냐, 정확히 무엇을 전공하는 것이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데, 약간 학교 안에서 여러 매체들을 접하고 그것을 재료로 자신의 작업을 구축해 나가는 그런 전공이라고 설명하는 게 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제품 디자인과의 경우에는 필드 안에서 이야기하는 문장을 이용을 하자면 바늘부터 우주선까지 디자인을 할 정도로 전반적인 산업 내에서 사용되는 많은 것을 디자인합니다.
사실 이 학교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 조형예술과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가 가지고 있진 않았어요. 원래 서양화를 전공을 했었는데 막연히 제가 여태 해오던 것과 가장 비슷한 학과이다라는 이유로.
이제 진로를 고민하던 시기에 테드라는 강의에서 마인카폰이라는 지뢰 제거 장난감 디자인을 봤는데요. 되게 아날로그적이고 단순한 방식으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품 디자인의 분야에 큰 애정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확 꽂혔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충동적으로 사회적 가치를 위한 디자인을 제시하는 제품 디자이너가 되겠어 막 이런 마음으로 디자인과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기억에 남는 점은 교수님들 태도였던 것 같아요. 시험 마지막 날 이제 수험생들 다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년에 만약 여러분들을 못 만나게 되더라도 그거는 본인이 좋은 디자이너가 아니어서가 아니고 그저 이 학교가 여러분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학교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교수이기 이전에 여러분들의 필드 선배로서 언제나 앞날을 응원해요. 그렇게 말을 하시는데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진짜 떨어져도 여한 없다 이랬는데 붙어가지고 되게 흥미롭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전 너무 충격적인 게 영화과는 그렇게 며칠 동안 시험을 보지는 않아요. 근데 무슨 3일 동안 그렇게 <laughs> 입시를 하는 게 사실 이미 그때부터 교수님들이 밤샘 작업을 좀 미리 계획한 거 아닐까. <laughs> 그때부터 미리 <laughs> 얘네가 이걸 버틸 수 있나 <laughs> 큰 그림을.
어떤 친구는 카레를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약간 따로 밥을 먹는 시간은 없고 그냥 그림 그리면서 먹으면 되는데 뭔가 이렇게 달글달글 거리더니 딱 도시락통을 넣었는데 제가 좀 뒤쪽에 마지막 날 좀 뒤쪽에 있었는데 냄새가 갑자기 <laughs> 카레 냄새가 훅 나가지고.
어쨌든 <laughs> 네네. 네. 음. 와.
입시하는 분들 최대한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가지 않는 음식을 고르는 걸로.
그리고 뭔가 팁을 드리자면 잘못 먹으면 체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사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완전 고칼로리 뭐 초콜릿 바나 아니면 마실 수 있는 거 들고 가가지고 뭔가 입시생 분들이 <laughs> 밥을 안 들고 오시는 게 더 뭔가 좋을 수도 있다.
아,
체하는 분들 많이 봐서.
꽤 유명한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이라는 수업은 탁과생, 거의 타원 탁과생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 이제 이름이라도 들어봤을 법한 수업인 것 같아요.
1학년 때 파운데이션 기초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게 이 수업에서 약간 예종 조회가면 나오는 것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 흔히 알려진 뭐였지? 충격과 모험? 그런 과제들? 약간 아, 예종에는 누가 뭐 옥상을 뛰어다녔다더라, 누가 뭐 빨가벗고 그네를 탔다더라 이런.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 학번이 마지막이었어요. 그 이후로 그 과제가 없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작가로서 어떻게 작업을 하고 생각을 어떻게 전환을 하고 그걸 작업화시키고 그거를 제한된 시간 안에 해내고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려고 하셨나 보다. 매운 버전으로. <laughs> 기초 파운데이션이 끝나면 2학년 때 공방 수업하고 전공 선택 수업들을 통해 다양한 매체를 접하고 워크샵으로 자신의 개인 작업을 이어나가게 되는데, 그리고 그걸 한 다음에 3학년에 이제 스튜디오 수업을 들으면서 교수님과 1대1 면담이라던가 아니면 심사라는 critique의 장 같은 거를 통해서 자신의 작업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4학년 때는 이제 졸업작품 준비하고, 수업은 대체로 발표랑 critique 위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스튜디오 형식으로 진행되는 수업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각 전공의 학년마다 스튜디오 형식의 수업이 있는데요. 자신의 결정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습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초제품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초제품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처음 접하는 1학년 스튜디오 수업이에요. 입학해서. 그래서 아이디어 스케치부터 3D 형상 구현, 그리고 실제 mocup까지 그 디자인 필드에서 이뤄지는 프로세스를 간접 경험을 하게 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은 본인의 취향이랑 디자인 목적을 스스로 정의하게 되고 그걸 구현하게 되는 과정을 배우게 돼서 가장 중요한 전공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 이제 디자인과 전공 수업들은 이런 과정을 계속 4학년까지 반복을 해요.
아니, 저는 그 1학년 때 이게 파운데이션 과제가 맨날 밤새야 되고 학교에 박혀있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렇게 주변에 사람 없으면 파운데이션 불 끄고 조명 켜고 자기 소품 갖다 놓고 계속 음악 틀고 안에서 막 춤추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교수님이 한번 문을 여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너희 뭐하니? 이러고 그러고 저희는 춤을 추고 있었는데 작업을 잘하고 있다고 칭찬을 하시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아직도 기억나?
아, 진짜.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이젠 적응된 게 제일 웃겨요.
아, <laughs> 진짜.
다 적응해서 그냥 누가 노래 부르면 와, 노래 또 부르시나 보다.
음.
<laughs> 디자인과나 조형예술과 같은 경우에는 연극원에서 예를 들면 무대를 올릴 때 그 무대 올리는 포스터를 예술교류 학점으로 이제 그 팀에 껴가지고 같이 포스터 작업을 해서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그 영상원 방송영상과 친구들 도움을 좀 많이 받는데 제가 어떤 디자인 수업 때 나왔던 결과물을 방영과 친구의 어떤 개인적인 열정페이로 <laughs> 이렇게 그 친구가 도와줘가지고 제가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아, 이제 난 품앗이를 해야겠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 독립영화 같은 거 찍을 때 가서 미술감독 해주기도 하고 그런 게 저는 한예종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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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뭔가 서로가 서로의 능력을 교류할 때 좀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주로 작가 활동을 하게 되죠. 아무래도 그렇게 길러지다 보니까. 그리고 대체로 약간 선생님 같은 미술업계에 종사하게 되고, 약간 타투나 디제잉 같은 좀 제3의 영역으로 빠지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늘부터 우주선까지 만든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디자인은 우리가 생활하면서 닿는 모든 것을 다 구성을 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야에서 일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음,
예를 들면 포스터와 아니면 컨셉 아트를 디자인하는 그래픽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고, 글자를 디자인하는 타이포그래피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고, 애플의 시리 같은 어떤 그런 인공지능과 관련된 UX, UI라는 디자인을 하는 UX, UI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고, 가구 디자이너, 전자제품, 전자기기 디자이너, 아니면 자동차 디자이너 등 많은 분야에서 활동을 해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전자기기나 아니면 자동차 혹은 가구 쪽으로 가게 되면 되게 기업 같은 in-house 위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뮤직비디오 광고의 아트 디렉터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시면서 개인 스튜디오 소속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가끔씩 작가 활동하시는 졸업생 분들도 계세요.
음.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작업들을 하다 보니까 계속 공간에 대해서 작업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아트 디렉터 이런 쪽으로 밀어보려고 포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졸업 후에 바로 시작하진 않겠지만 디자인 스튜디오를 만들고 싶어요.
네네.
왜냐면 좀 하나의 룰을 만들고 싶더라고요. 디자인 룰 같은 것들을. 굳이 해외 스튜디오와 협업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나라만의 색을 뚜렷하고 세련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스튜디오를 만들고 싶고요. 그런 거를 통해서 좀 공공을 위한 디자인 같은 것을 한번 굉장히 멋있게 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네요.
일단은 약간 저의 경험담에 비춰서 얘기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입시라는 과정에 있어서 그 과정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데 그게 자신을 갉아먹어버리지 않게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 그게 약간 자기를 먹어버리게 냅두면 굉장히 자존감도 낮아지고 좀 우울해지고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반드시 대가가 따라야 된다. 약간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반드시 이런 성과를 내야 된다. 그런 기대감이나 압박감도 조금 줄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러면서도 제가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거를 계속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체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 와서 또 아프지 말고 야작해야 되니까 체력을 잘 챙기세요. <laughs> 네.
이거는 저희 학교 그 어느 과에 모두 해당되는 제발 건강을 챙기고 오세요. <laughs>
본인에 대한 깊은 탐구를 하기를 바라고요. 나는 누굴까? 난 뭘 좋아할까? 나는 왜 이걸 하고 싶을까? 등에 대한 자아의 고민을 하는 게 사실 예종 입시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과가. 그리고 이제 특히 세상에 재능이 100%인 예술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통점이 있다면 그거를 위해서 무언가를 포기할 만한 자신을 가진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걸 입시하는 친구들도 그런 어떤 좀 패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계속 하다 보면 분명히 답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입시생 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모두 <laughs> 이루셨으면 하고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하고 굉장히 <laughs> 말을 많이 해서 편집하는데 조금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마지막으로 여기 그 카메라에다가 저희 오글거리는 거 한 번만 시킬게요. 괜찮으세요? <laughs> 아, 창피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아.
<laughs>